재이랑 민속촌 가려다가 비 와서 삼성 모빌리티 박물관 왔는데 우리 재이가 또 잡니다. 항상 어디 갈 때 되면 응하고 자고. <laughs> 차 안에서 오빠랑 커피 좀 마시면서 재이 깰 때까지 기다리려고요.
재이가 이런 거 타고 싶다고 해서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. 진짜 많이 컸어요. 이제 줄 서서 자기 차례 기다리는 법도 알고 이런 것도 타고 싶다고 하고. <laughs> 제 부릉부릉해. 돌려 돌려. 옳지. 잘하네. 아, 표정 봐. <laughs> 재이야 다 했어. 재이 차례 끝났어.
야, 너 기다리는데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 결국 한 번 더 타는 조재이. <laughs> 두 눈에 눈물이.
오.
얼굴에 눈물 보세요. 아우 잘하네. 오. 오. 오, 기차 기차. 오, 찌찌뽀뽀. <laughs> 오. 오, 그거 갔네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재이 엄마 옆에 타면 안 돼? <laughs> 엄마 내려? 엄마 같이 타자. 엄마 이거 같이 누르자. 엄마 내려, 엄마 내려. <laughs> 너 너무한다. 우와. <laughs> 치명적인 뒤태. <laughs> 엄마, 엄마, 엄마.
아, 조심해라, 넘어지겠다.
그치, 불안하지? <laughs> 아이고, 재이 손 털어. 옳지. 아빠 손 안 잡아. <laughs> 와, 재이랑 집 앞에 예쁜 꽃밭이 있다 해서 나왔습니다. <laughs> 재이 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재이야. <laughs> 뭐해 지금 꽂혔어. <laughs> 우와, 꽃밭이다. 재이야 꽃한테 가봐. 입구에서 지금 <laughs> 가질 못해요. 계속 여기서만 <laughs> 놀고 있어요, 재이가. 와, 진짜 이쁘다. 오늘 추울 줄 알았는데 날씨도 <gasps> 따뜻하네요. <laughs> 와, 너무 이쁘다, 재이야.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놀다 보니 너무 춥네요. <laughs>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쁘긴 진짜 이쁜데 바람도 엄청 불어요. 아, 추워, 재이야. 그치? 아, 근데 좋아, 재이. 그치? 예쁘다. 재이야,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거기 들어가서 뭐 하고 있었어? 나오지도 못하는데 거기 그렇게 힘들게 들어가서 <laughs> 고구마 먹고 있었어? 어이구, 난리가 났네, 고구마. 왜 저기 들어가서 먹고 있었어, 재이야. 밥 먹으러 가자, 엄마. 재이 좋아하는 생선 줄게, 재이야. 갈치랑 밥 먹으러 갑시다. 젓가락 어떻게 집었어? 그렇게 해서. 재이가 젓가락 해볼 거야? 옳지. <gasps> 어머, 어머, 어머. 재이 엄마가 그렇게 했어? <gasps> 그렇게 했어, 조지. 우와, 대단해. 우와. 저기 올라가 볼까? 아, 제가 올라가 봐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입니다. 조심하세요. 재이야, 일로 어떻게 내려오게? 안 돼, 여기 <laughs> 너무 높아, 재이야. 아, 어? 어? <laughs> 놀랬어. <laughs> 오, 저기서 공이 슉 나왔지? 제 엄마랑 같이 빠방이 탑니다. <laughs> 아우, 좋아. 아이, 재밌어. <laughs> 부릉부릉부릉. <laughs> 포크. 쪽쪽이를 살짝 빼볼까요? 옳지? 아, 포크 내려놔? <laughs> 아이고, 잘 가네. <laughs> 집에서도 카트 끌고 키즈카페 와서도 손에 카트를 놓지 못하네요. <laughs> 포도! 수박 포도! <gasps> 고구마! 박박 수박! 수박! <laughs> 수박 담아갈 거야? 아니야. <laughs> <laughs> 빠빠이. 안녕히 가세요. 재이 엄마 빠빠이 해줘. 빠빠이. <laughs> 수박. 수박이 제일 좋아, 재이는. 수박. 근데 정작 수박 사면 잘 안 먹어요, 우리 재이. <laughs> 재이가 여기다 넣어. 재이야, 공 여기다 넣어주세요. 옳지. 이제 다 들어갔다. 버튼 눌러. 오! 잘하는데, 조재이. 우와. 아유, 잘한다. 야, 이거 이제 제자리에 두고 집에 가자. <laughs> 집에 가야지, 이제. <laughs> 엄마 이제 집에 가고 싶어, 재이야. 우리 집에 가서 맘마 먹어야지. 아니야, 글로 갖고 나가면 안 돼, 재이야. <laughs> 뭐 하세요, 갑자기? 슈퍼 왜 뜯어? 뜯어 없어. 아고. 안 돼. 테니테니 하나만 볼까, 그러면? 재이야, 하나만 해봐. 아, 한 번만. 아, <laughs> 여기 앉아, 바로. <laughs> 아이, 좋아. 내 이름은 재이. 아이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내 이름. 아이, 신나. <laughs> 아이고. 야. 오. 제 엄마 하나만 주세요, 블루베리. 엄마, 아. <gasps> 엄마는? 엄마 그럼 이거 큰 거 줄 거야? 그 큰 거 엄마 줘. 그거 큰 거 엄마, 아. 안 줘? 안 줄 거야? 엄마도 하나 먹고 싶은데. 안 줘? 안 줄 거야, 엄마? 재이 많이 먹어. 재이 먹어. 응. 엄마? 아이, 또 장난쳐, 너. 냠냠 맛있게 먹어. 안 줄 거잖아, 나. 줘봐. <laughs>
아빠 해봐.
오늘 밤 자기 글렀다.
재이랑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민속촌 놀러 왔습니다. 민속촌에선 호떡을 먹어줘야 돼요. 자, 이제 귀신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오리 꽥꽥 있지?
오리.
안 보여 거기서?
이거 밑으로 보고 있어, 재이. <laughs> 오리 어딨어, 재이야?
저 밑으로 보고 있어. 아까 고양이도 엄청 봤어.
저기 뭐 있어, 보여.
오리. 재이야, 깨, 깨. 응, 깨, 깨, 오리.
옳지.
깨, 깨, 오리.
아, 통통해. 아, 톡톡. 톡톡 아니고 통통. 재이야, 고양이가 통통하네? 고양이. 톡톡, 톡톡. 오빠, 고양이 통통하다니까 톡톡톡톡 하고 있어. <laughs>
한 거 같은데?
아니, 한번 보여줘봐, 얼굴.
우와, 저 뭐야?
재이야.
우와.
헉! 재이야.
내려가.
생각밖에 없는데 애 보낼 거야?
재이야, 일로 와봐.
밤 되는데.
우와, 무서워. 우린 널 울릴 생각밖에 없고 너의 부모는 우리한테 널 던졌어. 어쭈구리 못 가. 넌 갇혔어 이제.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할머니도 없어.
우리랑 가자.
엄마 없어 이제. 너가 제일 만만한가 보다. 그쪽 벽을 자꾸 뚫으려고 하는 거 보니까. 이쪽은 엄두도 안 내던데.
<laughs> 내가 하얀색이어서 그런가 봐.
그런가 보다.
아, 그런가.
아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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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<laughs> 괜찮아, 손 털어, 재이야.
손 털어, 손 털어, 손 털어.
빠빠이 해, 이제.
일로 와.
빠빠이.
빠이빠이, 빠이빠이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
내가.
빠이빠이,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.
해야지. 안녕히 계세요.
빠이빠이.
재이야, 귀신 봤어? 귀신. 귀신 한다. 재이 귀신 어딨어? 저기 있어?
우와, 무서워, 무서워, 그지?
재이 무서웠어? 아, <laughs> 오.
응, 아이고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아이고.
<laughs> 생각하니까 무서웠어.
일로 와.
아이고. <laughs> 몰라요. 저 표정 봐. 어떻게 할 거야? 아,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 아이 신나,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 <laughs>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진짜 빨라 이제. <laughs> 에이, 안아줘. <laughs> 예, 예, 아우 신나, 아우 신나. <laughs> 야간에 한 번 더 와도 될 것 같아요.
그래. 주말에.
응. 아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빠빠이. 가셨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